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덕양갈매기가 점점 이렇게 예뻐지고 있네요. 오늘 날씨가 잔뜩 흐려갖고 있어가지고 네, 아가들이 아주 그렇게 예쁘게 보이지는 않네요. 얘는 덴섬이에요. 덴섬인데 꽃을 이제 이렇게 하나가 또 요러고 있네요. 이렇게 이쁘게 보여주고 지금 다 이렇게 했는데 요 씨방을 다 잘라주려고 그래요. 근데 얘가 아주 질겨요. 이렇게 그냥 손으로는 이렇게 안, 안 끊어져요. 손톱으로 이렇게 해도 안 끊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가위로 다 잘라야 돼요. 오늘은 또 덴섬 꽃대 자르는 작업을 합니다. 음, 이상하게 이 꽃, 꽃 씨방이 이렇게 질겨요. 가위로 잘라줘야 돼요. 정리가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얘도 이렇게 해서 잘라줘요. 올해 덴섬이 아주 꽃을 정말 예쁘게 그렇게 보여줬답니다. 예쁘게 이렇게 정리됐죠? 요런 아이들이 자라서 이제 내년에 꽃을 물고 올라오는 거예요. 요런 아이들이. 먼저 이렇게 올라온 아이들은 이제 거기서 옆에서 자구가 나오면서 다음 해에 피고요. 요렇게 지금 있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이 내년에 꽃을 또 물고 올라온답니다. 이렇게 속을 봤더니 하엽진 아이들이 꽤 많네요. 근데 이거 정리를 해줘야 또 공기가 잘 통하죠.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하엽진 아이들이 이렇게 있죠. 내가 얘는 제대로 손을 못 봐줘요. 이렇게 찬찬히 시간의 여유를 갖고 얘를 봐줘야 되기 때문에 제대로 손을 못 봐주고 그냥 물만 주고 길렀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 속에 하엽이 그래도 꽤 많이 있네요. 가만히 잘 뽑아 주셔야 돼요. 덴섬은 요 줄기가 좀 약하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뽑아. 이렇게 하엽, 하엽을 이렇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그냥 위에서 볼 때는 잘 크는 것 같이 그렇게 보였는데요. 이렇게 속에가 하엽이 얘도 이렇게 만들고 있네요. 많습니다. <laughs> 그냥 위에서 파라니까 잘 크고 있구나 했는데 이렇게 하엽. 얘는 요, 요 자구까지 <laughs> 딸려서 나왔어요. 하엽이 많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그냥 제가 이거 하나하나 다 뽑을 시간이 없어서 보세요. 이런 것도 하엽이죠. 핀셋으로 훑어주니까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이런데 이렇게. 그래서 덴섬도 이 하엽 정리를 해줘야 된답니다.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이렇게 져가지고 있죠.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져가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인위적으로 기르는 아이들이라 이렇게 보살펴 줘야 돼요. 보살펴 주지 않으면은 자연에서 그냥 크는 아이들은 그냥 놔둬도 가만히 놔둬도 잘 크잖아요. 저 길에서 자라는 뭐 민들레 꽃이나 이런 아이들, 씀바귀 꽃이나 이런 아이들 잘 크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인위적으로 키우는 아이들이라 여기다 하엽이에요. 이거 하엽이 지금 안 떨어지고 있네요. 이렇게 이거 보세요. 하엽진 아이죠. 얘는 이렇게 얘는 아예 줄기, 줄기채 아주 뽑아졌네. 여기도 이런 아이들은 정리를 해줘야지 얘네들이 깔끔하게 그렇게 크죠? 여기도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 보세요. 아유, 많이 만들었네요, 하엽을. 얘는 지금 몇 년 만에 처음 이렇게 관리받는 거예요. <laughs> 아유, 이거 얘를 내려놓고 이렇게 한 김에 분갈이도 아주 해줘야 되는데 분갈이를 어떡하지? 그냥 분 아무 분이나 있으면은 거기다가 해서 심어줘야 되겠네. 응? 만진 김에 해줘야지.
오, 많아요. 그냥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잘 크고 있구나 그랬는데, 아우, 지금 얘를 꽃대를 잘라주면서, 작년에는 꽃대를 미처 못 잘라줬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꽃대를 잘라주면서 보니까 이렇게 갈립진 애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얘 정리를 해줘야지 안 되겠구나 하고 지금 만졌는데 이렇게 많이 있네요. 이렇게 멋있게 기르려고 했던 아이인데, 이게 멋있게 기르려면은 자꾸 손질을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니 어떡합니까. 네. 꽃이 예뻐가지고 멋있게 잘 기르려고 했던 아이인데, 네. 그래도 지금이라도 봤으니 다행이죠. 이렇게 돼서 또 관리를 해주니 오늘은 얘, 얘 하나 가지고 시간 다 보내게 생겼어요. <laughs> 아유 진짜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네, 저기 지금 이제 데려온 김에 분갈이도 아주 해줄 거예요. 이렇게 데리고 왔을 때 분갈이를 해줄게요. 얘가 분갈이 받은 지가 엄청 오래된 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 분에서 뽑으려면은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아요. 흙이 엄청 단단하게 그렇게 있네요. 풀, 풀분 같으면은 톡톡톡 쳐가지고 얘네들을 그렇게 뽑는데, 지금 얘는 풀분이 아니라 뽑으면, 뽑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아우, 뿌리도 화분에 막 퍼졌어. 한쪽만 공간을 만들어주면은 얘네들 다루기가 좀 수월하죠. 이런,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아이들도 좀 상할 수가 있답니다. 이제 조금씩 움직이네요. 어우, 예, 이렇게 뽑았습니다. 여기서요, 얘가 삼 년 있었어, 삼 년. <laughs> 제가 <laughs> 삼 년 전에는 그래도 아가들 잘 돌봐주고 이렇게 관심 있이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바쁘면서 분갈이도 제대로 못 해주는 거예요. 제가 얘가 입장이 이렇게 이렇게 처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처져서 이 철사로 이렇게 이렇게 지지대를 해줬던 거예요. 얘가 쭉쭉 막 이렇게 늘어지면서 처졌던 아이예요.
이렇게 받쳐줬던 거예요. 지금 여기 이렇게 받쳐져 있죠? 어머 세상에, 철사, 철사 바깥으로 철사를 감고 뿌리가 뻗었어요. 세상에, 이렇게 되도록 분갈이를 안 해줬으니, 그래도 올해 꽃을 예쁘게 보여줘가지고 제가 영상에도 올리고 그랬었는데, 철사를 감고 뿌리를 이렇게 뻗었네요. 자, 이렇게 뺐죠? 뿌리가 이렇게 좋아요. 엄청 튼실하게 이렇게 자랐네요. 지금 분 뽑으면서 요런 데는 이렇게 꺾어졌어요, 뿌리가. 아이고, 네, 오늘 수난을 당합니다. 덴섬이. 아, 여기로 뿌리를 정리를 이제 싹 해줘요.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뿌리를 어느 정도 얼마큼 올릴 건가 그거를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위에 이제 조금 이렇게 나오면서 지저분해 보이는 이런 실뿌리 있죠? 이런 거는 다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요. 이런 뿌리도 오랜 세월이 지나면은 얘도 이렇게 굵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관상을 하고 싶으면은 얘네들도 그냥 놔두고, 그렇지 않고 이렇게 굵은 뿌리만 이렇게 관상으로 보겠다 싶으면은 이제 얘네들도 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죠. 이렇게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그냥 기르겠어요. 얘는 얘는 그냥 길러서 얘도 이제 굵게 내려오기를 기대를 하고, 이렇게 굵어지기를 기대를 하고 기르겠습니다. 이쪽에가 뿌리가, 잔뿌리가 이렇게 굵어가지고 많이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얘도 길러줘야지 이쪽에 아이하고 바란스가 잘 맞을 것 같으네요. 그래서 얘는 요대로 그냥 이렇게 심어주고, 요런 거 잔뿌리, 이런 잔뿌리는 다 제거를 이렇게 해주겠어요. 그래야 뿌리가 또 이쁘게 요 정도 심었을 때 얘가 이쁘게 보이겠죠?
이 아가가 이만큼 심어져 있었잖아요. 이만큼 심어져 있었는데 요번에 심으면서는 이만큼을 올려서 이제 심을 거예요. 요렇게 지금 여기까지 심어졌던 아이를 이만큼 올려서 심을 거랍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다시 또 뿌리가 나오면서 얘네들이 다시 굵어져요. 또 굵어지면서 덴섬은 뿌리를 요렇게 관상을 하는 거예요. 마사를 깔고 여기다 요렇게 이렇게 심어줄게요. 얘네들을 지금 이렇게 처진 아이들을 올려줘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올려줘야지 되겠어요. 그래서 제가 또 예, 철사, 여기서 뽑은 철사를 다시 사용을 하겠습니다. 요즘은 다이소에 가면은요, 이렇게 올리게끔 이렇게 하는 거, 그런 것도 다 또 파시는 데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요거 약기 뺀 철사, 요 철사가 있어서 저는 이 철사를 가끔 저기 애용을 잘해요. 얘를 얘, 얘로다가 아가들을 많이 응용을 한답니다. 얘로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려갖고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아이가 이제 처진 요 입, 저 입장이 이렇게 이제 자리를 잡는 거죠. 먼저도 이렇게 해서 길렀는데 그래도 제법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줬는데. 그러니까 이 철사는 약기를 뺀 철사라 그냥 내 마음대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서 그래서 좋아요. 이렇게 수형을 마음대로 잡을 수가 있어서. 분갈이하기 난이도가 아주 높은 덴섬을 분갈이 했습니다. 얘를 언제부터 분갈이 해야겠다 그러면서 벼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얘를 만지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그래서 미처 손을 못 대고 그러고 있었는데요. 오늘은 꽃대를 잘라주려고 하면서 보니까는 아주 만진 김에 분갈이도 해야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분갈이를 했어요. 분 뽑는데 엄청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분 뽑으면서 이렇게 뿌리가 상했어요. 이러면은 나중에 여기 뿌리가 요렇게 예쁘게 안 나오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됐답니다. 근데 이제 뭐 요거 나중에 요런 아이는 또 관상에 안 이쁘면은 요걸 잘라내고 여기 속에 있는 아이로 또 보면은 되니까 그래서 요렇게 심어봤어요. 괜찮은가요? 여기만큼 심어졌던 아이예요. 여기만큼 심어졌던 아이를 지금 이만큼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여기만큼 심어졌던 아이, 요 흙, 흙, 요 젖은 자국이 보이죠? 여기만큼 심어졌던 아이를 지금 이만큼 올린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덴섬은 분갈이 할 적마다 조금씩 조금씩 올려주면은 이렇게 뿌리 관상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얘를 너무 안 건드린 거예요. 일찍이 뽑아서 이렇게 올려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올려줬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얘를 또 만졌는데 언제 만질지 몰라. 그래서 그냥 이만큼 올렸어요. 이만큼 올리고 지금 밑에는 저 굵은 뿌리 몇 개 이제 들어가서 거기서 잔뿌리가 나오니까 거기서 자라라고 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약기 뺀 철사 있죠? 요거로 이렇게 지금 치켜 올린 거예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치켜 올렸죠? 얘가 이렇게 처진 아이를 이렇게 이렇게 다 처졌잖아요. 입장이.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해서 올린 거예요. 아유, 요 작업하는데도 시간이 꽤 오래 걸렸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해놓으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지금 얕은 분에 이렇게 심어졌잖아요. 뿌리가 얼마 안 들어갔잖아요. 뿌리가 얼마 안 들어갔었는데도 요렇게 이런 철사로 이렇게 해주니까 얘도 이제 지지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지대 역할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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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도 건드려도 얘가 흔들리질 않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예쁘게 길러 볼게요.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건드려 놨는데 잘 살아주기를 기대합니다. 이렇게 지금 해놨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해놓고 집에 가면은 일주일 만에 와요. 그럼 여기가 낮에, 낮에 아주 덥거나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소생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면 관수를 해놓고 갈 겁니다. 이렇게 저면을 시켜놨어요. 네, 잘 자라주길 기대합니다. 얘도 뿌리가 화분에 지금 딱 붙어 있어요. <laughs> 분갈이를 <laughs> 몇 년 동안 분갈이를 안 해줘가지고 다 됐습니다. 네, 이렇게 뽑았어요. 얘는요, 일단은 뿌리 이렇게 훑어서 내려가는 대로 뿌리를 훑어서 이렇게 내려보내고, 얘는 그냥 요대로 심어줄 거예요. 요대로 심어주는데 이만큼 올려서 여기까지 잠겼었잖아요. 여기까지 있었잖아요. 요만큼 올려서 이렇게 심어주고요. 요 뿌리도 얘는 그냥 놔둘 거예요. 얘는 그냥 이제 이런, 이런 상태로 자라는 대로 이렇게 해서 기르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여기 수형 이렇게 내려왔죠? 수형이 이렇게 내려왔죠? 얘는 이렇게 내려가는 대로 그냥 이렇게 해서 기를 거예요. 그냥 요 상태로 기를 거라서 그냥 이렇게 흙만 담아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아까 돌이 여기서 받쳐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돌을 얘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받쳐줄 거예요.
그러면은 뿌리가 지금 이만큼 올라오고 있죠? 올라오는데 얘는 요런 수형을 그냥 수형 그대로 이렇게 기를 거랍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나중에 자구가 나와서 메꿔지면서 얘는 이렇게 늘어질 거예요. 여기가 요렇게 늘어지게 그런 식으로 기르려고 한답니다. 아이고, 얘는 아주 작아서 수월하게 잘 심어지네요. 이렇게 해서 돌로 다 지지대를 세워주고 됐어요. 이렇게 해서 나사만 깔아주면 되겠어요. 됐죠? 네, 마음이 급하니까 요런 아이들은 손이 빨리 가는 애들은 빨리빨리 네, 이렇게 해야 된답니다. 자, 요렇게 심었어요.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서 지금 늘어지는 형이거든요. 요리 요렇게 늘어질 거예요. 네, 여기가 좀 엉성하죠? 여기서 자구가 나오기를 기대하고, 만약에 안 나오면은 여기 있는 아이를 갖다가 요렇게 이제 붙여서 수형을 그렇게 해서 기르겠습니다. 네, 요렇게 예쁘게 또 심어봤어요. 이렇게 덴섬 두 아이를 분갈이해서 저면을 시켜놨어요. 네. 괜찮은가요? 이렇게 해봤는데. 네, 오늘은 덴섬을 난이도가 높은 분갈이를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